빗소리가 들려. 아니, 아니야. 폭풍우야. 폭풍우가 오고 있어.
왜? 속이 울렁거려? 눈을 떠라, 이 쓰레기 녀석들아! 현재 시각은 정오 열두 시. 로큰롤 애플호가 불청객을 승객으로 맞이했다. 너희들이 저지른 더러운 스토킹에 대해 내가 해적의 이름으로 공개 신문을 하겠다. 이제 밤낮 없이 로큰롤을 만끽할 준비를 하도록! 자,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 나와 함께 카운트다운을 해볼까? 셋, 둘, 하나! 이름을 말해, 영국 정부의 졸개들아! 이름을 말해, 날강도 같은 재건의 손 녀석들! 음악을 금지했지? 상선도 약탈했잖아. 우리는 입이 다물어진 채 떠돌아다니지. 바뀔 건 없어. 인간은 자유를 꿈꾸니까! 뭐야? 무슨 일이야?
뒤에 검은 배 하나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공격해오고 있어요.
이런, 일단 마이크부터 꺼! 함교, 혈관이 달린 대포. 저게 대체 뭐지? 장난해? 고작 노래 한 곡 틀었는데!
캡틴, 저건 재건의 손의 상징입니다.
재건의 손? 그 테러리스트들? 설마 내 작은 물건 때문인가? 어, 아니면... 알겠다. 너희 동료가 온 거구나. 똑똑히 들어. 너희들은 아직 이 해적님의 포로야. 당장 공격을 멈추라고 전해. 아니면...
배가 침몰하고 있습니다, 캡틴. 배를 버려야 합니다.
이봐, 너희들! 풀어줄게. 그러니 내 배만은 부수지 말아줘. 내 레코드는 진짜 소중하단 말이야. 살살 좀 다뤄달라고. 내 말이 들리면 대답이라도 좀 해봐.
우린 저들이 누군지 몰라. 진작 말하려고 했는데
우리는 재단의 조사원이라고.
엄한 사람을 잡아왔어.
아, 레코드.
레굴루스의 배가 침몰됐어.
내렸구나. 다행이야. 다들 무사해. 큰일이다. 아직도 폭도들에게 쫓기고 있어. 이대로라면... 아, 미안해요, 타임키퍼. 좀 괜찮아졌어요? 여기는 첼시 건너편의 배터시 공원이에요. 제가 멋대로 지원 요청을 하는 바람에 이곳까지 오게 되셨네요. 그때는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마법도 완성되지 않았고, 게다가 당신은 혼수 상태였고요. 하지만 지금은 긴급 상황이에요. 상황을 설명해 드릴 테니 지원해 주세요.
말해봐.
그저께 레굴루스에게 등록 절차를 안내하던 중 저항을 받았어요. 팀원들도 레굴루스에게 잡혀갔고요. 문제는 재건의 손이 레굴루스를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팀원을 구하고 폭풍우가 오기 전에 임무를 완수해서 연구소로 돌아가야 해요.
알다시피 난 너희와는 달리 마도학 전술에 대해 체계적인 훈련을 받지 않았어.
그, 괜찮아요. 직접 나서실 필요는 없어요. 버틴 씨, 제 곁에서 안내해 주시는 걸로도 충분해요. 당신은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마도학 감지 능력이 가장 뛰어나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폭풍우가 오기 이십사 시간 전에는 당신에게 뭐든 도움을 요청해도 된다고 하던데. 그렇죠, 타임키퍼? 현장 임무 대피 지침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아, 정말 열심히 읽었나 보네. 포위망을 뚫을 수 있게 도와줄게. 안심해. 앞으로 오십 분 남았어.
이걸 쓰세요. 우리를 건너편으로 데려다 줄 거예요.
이건...
순간 이동 주문이 담긴 플로피 디스크예요. 제가 이, 이걸로 당신을... <clears throat> 아직 테스트 중이라 불안정해요. 제트씨가 딱 세 개만 주셨어요. 제대로만 작동한다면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을 거예요. 목적지 이름을 생각하고 환상에 서명을 하면 순간이동 술식이 시작될 거예요.
안 되겠어. 적이 너무 많아. 이쪽은 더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 그쪽 상황은 어때?
퇴로가 막혀버렸어.
우리 폭풍우가 오기 전에 돌아갈 수는 있을까?
제길, 제기라! 내가 오 년 동안 모은 돈, 그리고 어제 산 테이프 리더기까지! 레코드만 아니었으면 너희들쯤은 맨주먹으로 다 때려눕혔을 거야! 잘난 척한!
으악! 내 레코드, 피트 타운센드, 존의 삼연음 트레몰로 베이스 라이브! 가만두지 않을 거야!
캡틴,
찾아, 한시 방향에서 적이 온다. 바로 지금이야.
경청하고 통찰하며 간구하고 사한다. 에드 스비토세라.
어? 누구지?
내 주문은...
대장님이다. 다행이야. 대장님, 어떻게 하신 겁니까?
난 별로 한 게 없어. 전송 중에 적의 움직임을 예측하다니, 타임키퍼.
당신이 당신을 만났다는 건... 맞아. 아직 사십오 분 남았어. 폭풍우가 오기 전까지. 지, 지금이야. 다들 돌격해. 레골루스, 너도 하...
뭐? 이 해적님을 구해주었으니
소네트, 엄호 좀 부탁해. 돌파구는 우리 바로 뒤에 있어.
더 이상은 못 참겠다!
적이 곧 습격한 타임키퍼. 제가 마도학 기본 원칙과 전투 배치에 관한 내용을 주문은 모두 이곳에 생성됩니다. 주문을 터치하면 해당 마 날카로운 주문을 길게 터치하면 해 주문을 다시 이곳에는 우리의 행동 횟수가 표시됩니다.
즐겁게 놀아보자고.
타임키퍼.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야.
야호! 발사! Love and peace! Love and peace!
바꿀 준비는 끝났어요. 여기 보세요. 적합한 주문을 당신을 믿어요. 이제 술식을
미니게임 수준이지.
머나먼 이북 땅에서는 오직 달만이 나의 벗이로구나.
로큰롤! 세상을 흔들어라!
해냈다! 용감한 결단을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타임.
대장님, 순간이동 플로피 디스크는 더 없습니까?
딱 한 장 남았어. 레굴...
응? 어딜 가려고?
오해하지 말아요. 저희는 성 파블로프 재단에서 온 조사원입니다. 레굴루스 씨는 아직 마도술 사용 허가를 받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마도술을 허가 없이 사용하는 건 공공구역 안전법 위반이에요. 저희와 함께 연구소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둘러야 해요.
응? 그, 알겠어, 알.
네.
응? 대형 마도수를 여기가
맞아요. 레굴루스 씨도 기...
이런, 다들 엎드려요!
매복이다!
조심해. 아까랑 다른 녀석들이야. 앞쪽.
재건에서는 오래전의 모습을 감추지 않았나요?
우선 물리친 다음 생각해보자.
더 이상은 못 참겠다!
타임키퍼, 우리에겐 준비가 더 필요해요. 타임키퍼, 이제 잘하셨어. 행동 횟수는 전투 시 이의 득실을 이제 저
다들 손머리 위로! 야호! 발사!
절 위해 좋은 시를 찾아주셨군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요.
아, 내 가방에 손대지 마! 즐겁게 놀아보자고. 왼손을 위로! 이제 오른손을 위로!
위험했네요. 겨우 따돌렸군요. 어서 서두르죠. 더 이상 방해받으면 곤란해요. 레굴루스, 플로피 디스크를 주세요. 술식을 사용할게요. 어? 레굴루스.
방금 혼란했던 틈에
꽤 급했나 봐. 아끼는 물건까지 두고 가다니.
걸어서 가는 수밖에 없겠군요.
더 늦어지면 제 시간에 돌아가지 못합니다. 조사원 자격까지 박탈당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대장님.
너희 먼저 가도록 해. 두 팀으로 흩어지자. 너희는 먼저 제단으로 돌아가.
레굴루스의 등록이 끝나면 뭘 할 생각이었지?
그야 당연히 감사 인사 후 배웅해줘야죠.
폭풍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나 보군.
전, 전 아직 자격이 없어요.
레굴루스가 출몰하는 장소와 관련 인물들에 대해 확실하게 조사해봤어?
네, 주로 웨스트엔드에서 활동하고 특히 카나비 스트리트와 킹스로드 주변을 자주 돌아다니는 편이죠. 예전에는 킹리...
참, 레굴루스의 마도술은 빛을 다룰 수 있어요. 조심하셔...
알겠어.
저랑 같이 가시려고요? 아, 고마워요.
천만에. 나도 내 임무가 있으니까. 마침 킹리코트에 볼 일이 있어.
호외요, 호외! 오늘 엄청난 특종이 있어요! 영웅 강아지 피클즈의 이야기가 곧 영화관에서 상영될 예정이에요!
영웅 강아지라니. 이...
잠깐만요. 좀 지나갈게요. 토미, 그 여자는 오늘도 안 왔죠?
너무하잖아요. 오늘 아침 라디오 못 들었어요?
에프로의 레굴루스 이야기인가?
누구신데요?
나는 레굴루스의 친구야. 물건을 두고 가서 돌려주러 왔어.
이건... 목소리 낮춰요. 들키면 안 되니까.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정말 정중하시네요. 보세요. 앞에 두 페이지 전부 좋은 소식뿐이에요. 작년에...
어, 한 번만 줘요.
소네트, 바깥 세상 좋아하지?
아, 아, 아니요, 전 그냥 조금 궁금해서요. 확인 후 바로 버릴게요. 걱정 마세요. 어, 타임키퍼, 어서 저 테이블을 보세요.
음, 설탕 넣은 얼그레이 티 한 잔 추가요.
역시 투명인간으로 변하는 광학 마도술이었어. 아, 힘의 백순만디 비난비다.
으아! 뭐, 뭐야? 누가 내 차를 쏟은 거야?
레굴루스, 협조하실 건가요?
아, 너희 재단도 결국은 각국의 정부와 손잡았잖아. 허가증을 등록하면 이 해적님의 위치가 언제든 노출될 수 있단 말이니까. 난 그러기 싫거든.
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평화가 우리와 함께하길.
내 마도술을 박살내더니 이번엔 틈을 보이지 않겠어.
그렇다면 다른 방법을 써야겠군요. 지휘해주세요. 당신을 믿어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언덕이요.
아야, 깝! 다들 귀를 쫑긋 세워둬. 다들 날뛸 준비 됐지? 야호! 발사!
괜찮아요. 걱정 마세요, 타임키퍼. 전 더 높이 보고 더 멀리 들을 수 있어요. 제 주문에 귀 기울이 지금까지 본 적 없던 세계를 묘사하겠어.
응.
잘 제어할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때가 되었다. 밤이 오리라.
아야야야, 아파. 너무 아프다고.
헉!
그, 그, 그렇게 세게는...
좋지 않아 보이는데.
뭐, 뭐 하는 거야?
연막 버블볼이야. 어떻게 쓰는지 알지?
응?
네 도움이 필요해. 그러니 일단 여기서 빠져나갈 수 있게 해줄게. 나중에 옥스포드 스트리트에 있는 서점에서 보자. 지금이야. 날 넘어뜨려.
제 실수예요. 연막 버블엔 한 개...
소네트, 폭풍우가 오고 있어. 지금 안 가면 늦어버릴지도 몰라.
그래도 이곳에 있는 서점들 좀 살펴볼게요.
아, 깜짝이야!
맞아. 서점에서 만나자고 했잖아. 개량이 안 된 버블볼은 특유의 냄새를 풍기지.
그, 그, 그래서
안심해. 널 재단에 데려갈 일은 없을 거야. 레굴루스, 넌 나와 함께 폭풍우를 뚫고 나가야 해.
폭풍우를 뚫는다고?
쉿.
타임키퍼!
미안.
고개를 젓는다는 거, 제 임무가 실패한 건가요? 타임키퍼, 폭풍우 시작까지 얼마나 남았죠?
앞으로 십 분.
가봐야겠어요. 어서 돌아가야 해요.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타임키퍼.
하늘, 다들 왜 아무런 반응이 없지? 어, 내 눈이 잘못된 건가? 이상한...
이상하다고 느끼는 걸 보니 내가 찾던 사람이 맞구나.
나를 찾았다고? 아, 아니야! 그럴 리가! 설마 이건 환각제구나. 나한테 환각제를 먹인 거야? 대체 왜? 작은 물건은 이제 나한테 없단 말이야!
그만! 도망치지 마! 폭풍우가 시작됐어. 똑똑히 기억해둬. 이 세계를.
뭐, 뭐지?
나는 저들과 달라. 널 지켜주려고 온 거야.
난 이곳은 어떻게 된 거지?
괜찮아. 그저 한 시대가 사라진 것뿐이야. 넌 살아남은 거고, 하, 넌 폭풍우를 지나온 거야. 내 실험이 성공했네. 도와줘서 고마워.
무슨 실험? 시대가 사라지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
긴장 풀어, 레굴루스. 내가 다 설명해줄게. 함께 묵념하지. 내 이름도 난 기억나는 내 손 잡아. 널 여행 가방 안으로 데려갈 거니까. 눈 감아. 따라와. 이 길을 따라 여행 가방 깊숙이 들어갈 거야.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여. 대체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
안전한 장소. 폭풍우 속에서 항해하는 작은 방주. 여기는 아무도 못 쫓아와. 대화하기엔 최적의 장소지.
이건 거대한 석상, 첨단 전자기기, 사진이 가득한 벽.
다시 한번 소개할게. 난 아까 만났던 조사원들과 같은 단체인 성 파블로프 재단에서 왔어. 내 직위는 타임키퍼. 외부 세계의 시간을 기록하는 사람이야. 다시 말해, 시대의 시작과 끝을 기록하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이 사진들은 전부... 어?
맞아. 며칠 전에 직접 찍은 사진이야. 그때 루이스...
사진은 왜 찍어준 거야? 그럼 루이스는 지금...
이 사람은 미혼모인 메리언 스미스 씨야. 주말 점심 메뉴 때문에 골치 아파하면서도 작가가 되는 꿈은 포기할 수 없다고 했었지. 새벽 두 시에 패스트푸드점에서 만났어. 이 사람은 줄리. 집에 초대받았었는데 거실에 히바우드의 포스터가 잔뜩 붙어 있었어. 당시 히바우드는 올해의 세계 축구 선수로 선정되었었고 사람들의 우상이 되었지.
남극 대륙 횡단, 히바우드.
아주 먼 미래의 이야기지. 이 사진들은 천구백구십구 년도까지 거슬러 올라가 우리의 시대였던 그때 말이야.
우리의 시간은 거꾸로 흐르는 것 같아, 레굴루스. 천구백구십구 년 말, 밀레니엄의 해로 넘어가는 카운트다운, 팔십 년대의 초신성 폭발, 그리고 최초의 가정용 비디오 레코더가 발명된 일까지. 난 모든 걸 겪고 나서 육십 년대로 왔고 이렇게 널 만난 거야.
시간이 거꾸로 흐르다니. 이 사진 속에 있는 나와 같은 사람들은 지금 다들 어디에 있어? 아까 그 폭풍우가 왔을 때처럼?
그럴지도 모르지. 나도 그 이후로는 만나지 못했어. 널 만나기 전에 이미 여러 번 실험해보기도 했고 어느 사건을 통해 내 여행 가방이 폭풍우를 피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어. 그래서 신문, 버섯, 와팔루시 크리터를 모두 여행 가방에 넣어봤어. 하지만 실패했어. 평범한 사람들에겐 소용이 없더라고. 어쩌면 난 시간만 기록하는 게 맞을지도 몰라. 재단의 요구대로 모든 것에 감정을 가져선 안 되나 봐.
그럼 우리는 왜...
세상의 이상현상을 볼 수 있어서 그런가요? 폭풍우가 오기 전에 있었던 이상현상은 저 애플의 뇌리에 강하게 남았어요.
그런 것 같아. 너희가 바다를 항해했을 때 레굴루스가 라디오 방송에서 이렇게 외쳤었지. 그때는 초순이라 보름달이 있을 수가 없었어. 진짜 달은 너희의 서쪽에 있었지. 이 세계에 나와 같은 걸 볼 수 있는 사람이 존재하다니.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시도해보고 싶어.
응? 뭐지? 지, 지진인가?
이런, 누가 우리 여행 가방을 발견한 것 같아. 우연히 지나가던 사람이거나 크리터일 수도 있어. 미안하지만 잠시 자리 좀 비울게. 여행 가방을 더 은밀한 곳에 숨겨놔야겠어.
이봐, 잠깐만. 네가 한 일들 위에서도 알고 있는 거야?
하, 내가 원해서 한 일들이야. 네가 소네트에게 끌려가는 것도 폭풍우 속으로 사라지는 것도 두고 볼 수 없었어. 그리고 내 손으로 직접 밝혀내야만 해. 진정한 진실을.
알겠어. 미스터 애플도 가서 버틴을 도와줘. 나는 네가 했던 이야기들에 대해 생각 좀 해보고 있을게.
안녕하십니까, 레이디. 제가 왔습니다.